요즘 부쩍 글씨가 흐릿하게 보이시진 않으세요? 신문을 읽다가 책을 들여다보다가 자꾸 눈이 침침해서 안경을 다시 고쳐 쓰게 되는 순간. 저만 그런 줄 알았는데 주변 친구들도 하나같이 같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인생 이막을 살아가고 있는 브라보 시니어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매일 쓰고 있는 하지만 한번 나빠지면 되돌리기 어려운 눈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사람은 늙으면 귀보다 눈이 먼저 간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젊었을 땐 몰랐어요. 밤늦게까지 책을 읽고 컴퓨터를 해도 눈이 버텨줬죠. 근데 이제는 조명이 조금만 어두워도 글씨가 잘 안 보이고 햇빛이 조금만 강해도 눈을 찌푸리게 되더라고요. 저도 어느 날 아침이었어요. 부엌에 걸려있는 달력을 보는데 숫자가 전보다 더 작아진 것 같더라고요. 물론 달력이 작아진 건 아니죠. 제 눈이 조금씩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낀 순간이었어요. 그렇게 우리가 조용히 겪고 있는 눈의 변화. 혹시 놓치고 계신 건 아닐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나이 들면서 왜 눈이 침침해지는지, 시력을 위협하는 눈 질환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매일 실천할 수 있는 눈 건강 습관까지 정말 쉽게 자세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이 영상 하나 보시고 나면 아, 이제야 좀 눈에 대한 감이 잡힌다. 앞으로 이렇게 관리해야겠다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눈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잘 관리하시면 팔십, 구십 세가 되어도 밝은 시야로 살아가실 수 있어요. 혹시 주변에 눈 때문에 고생하시는 부모님이나 지인 있으시면 이 영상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우리 함께 눈 건강 지켜나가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볼까요? 우리가 나이를 먹는다는 건 몸 구석구석에서 신호를 보내오기 시작한다는 뜻이기도 하죠. 어느 날 아침 일어나서 시계를 봤는데 숫자가 잘 안 보여요. 어제랑 같은 자리에 같은 시계인데 말이죠. 혹은 책을 읽다가 팔을 점점 멀리 뻗어서 본다든가 휴대폰을 자꾸 눈앞에 들이대거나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사실 이게 바로 눈 노화의 시작입니다. 처음에는 요즘 좀 피곤해서 그런가 싶어요. 그러다가 안경을 새로 맞춰야 하나? 하고 안경점도 가보게 되죠. 근데 알고 보면 이건 단순한 시력 저하가 아니라 눈의 구조 자체가 바뀌기 시작한 신호일 수 있어요. 먼저 가장 대표적인 게 노안입니다.
쉽게 말해서 가까운 게 잘 안 보이는 상태예요. 사십 대 중반부터 슬슬 시작돼서 오십, 육십 대가 되면 대부분 경험하게 됩니다. 왜 생기느냐? 우리 눈 안에는 수정체라는 게 있어요. 카메라로 치면 초점을 맞추는 렌즈 같은 역할을 하죠. 이 수정체가 나이가 들면서 점점 딱딱해지거든요. 원래는 말랑말랑해서 근거리, 원거리를 자유롭게 조절하는데 이제는 가까운 데 맞추는 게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신문이나 책을 볼 때 자꾸 팔을 길게 뻗어서 읽게 되는 거죠. 혹은 안경을 벗었다 썼다 번갈아가며 봐야 하기도 하고요. 노화는 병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이에요. 다만 이걸 잘 이해하고 대처하지 않으면 매일의 생활이 점점 불편해집니다. 눈이 시리고 건조하다면 안구 건조증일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겪는 게 바로 안구 건조증입니다. 눈이 자꾸 시려요. 바람만 불어도 눈물이 나요. 눈에 모래가 들어간 것 같아요. 이런 말씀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눈은 항상 일정량의 눈물이 표면을 덮고 있어야 건강한데요. 나이가 들면 눈물샘의 기능도 떨어지고 눈물의 질도 나빠집니다. 결과적으로 눈이 쉽게 말라버리는 거죠. 건조한 실내 공기, 히터, 냉방기, 혹은 스마트폰이나 티비를 오래 보는 생활습관까지 더해지면 눈의 피로는 더 쌓이고 자극도 더 커집니다. 눈이 자꾸 피곤하다고 느끼시는 분들 대부분이 이 안구 건조증 초기 증상을 겪고 계신 경우가 많아요. 흐릿한 시야, 밝은 곳에서 더 힘들다면 혹시 밝은 조명 아래서 오히려 눈이 더 부신 경험 있으신가요? 낮에 외출했을 때 햇빛을 보면 유난히 눈을 찌푸리게 된다면 이건 백내장의 초기 증상일 수도 있어요. 눈 안에 있는 수정체가 점점 혼탁해지면서 빛이 제대로 들어오지 못하고 번져 보이는 현상입니다. 특히 밝은 곳에서 시야가 더 흐릿하거나 야간 운전이 힘들어졌다면 한 번쯤 안과에서 검진을 받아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우리가 무릎이 아프면 금방 알아차리죠. 허리를 삐끗하면 바로 느껴지고요. 그런데 눈은 다릅니다. 눈의 변화는 정말 서서히 조용하게 진행돼요. 심지어 양쪽 눈 중 하나가 나빠지더라도 나머지 한쪽이 대신해줘서 우리가 잘 못 느낍니다. 그러다 어느 날 왜 이렇게 답답하지? 티비가 뿌옇게 보이네? 하는 순간이 오죠. 그래서 눈 건강은 아무 이상이 없을 때부터 챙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아는 칠십 대 어르신 한 분은 그동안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셨대요. 근데 어느 날 책을 보다가 글씨가 아예 겹쳐 보이고 눈이 너무 따가워서 병원에 갔더니 이미 황반변성 초기가 진행되고 있었다고 합니다. 조금만 일찍 알았으면 약 먹고 관리하면서 늦출 수 있었을 텐데. 그 말씀이 아직도 잊히질 않아요. 요약하면 가까운 글자가 잘 안 보이고 팔을 뻗어야 보인다? 노안입니다. 눈이 시리고 따갑고 자주 깜빡인다? 안구건조증입니다. 밝은 곳에서 더 눈이 부시고 흐릿하다? 백내장 가능성이 있습니다. 변화가 서서히 오기 때문에 평소에도 민감하게 관찰해야 한다. 눈은 우리가 세상을 보는 통로입니다. 그 통로가 흐릿해지지 않도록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점검해 보시면 어떨까요? 눈이 조금씩 변해간다는 걸 알아채는 건 어쩌면 나 자신과 더 가까워지는 일인지도 모릅니다. 그만큼 내 몸을 들여다보게 되니까요. 그런데 이런 변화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조금 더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눈이 좀 침침하네 하고 넘겼다가 나중에 백내장, 녹내장, 황반변성 같은 질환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거든요. 특히 눈 질환은 조용히 천천히 진행되기 때문에 초기에 발견하지 못하면 시력을 크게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시니어 분들이 꼭 알아야 할 대표적인 눈 질환 네 가지 하나하나 쉽게 풀어드릴게요. 혹시라도 나에게 해당되는 증상은 없는지 마음속으로 체크해 보시면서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질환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요즘 티비 화면이 뿌옇게 보여요. 햇빛을 보면 너무 눈이 부셔서 눈을 제대로 못 뜨겠어요. 이런 말씀이 나올 때 가장 먼저 의심해 볼 수 있는 게 백내장입니다. 백내장은 눈 안의 수정체가 혼탁해지면서 마치 김서린 유리창을 통해 보는 것처럼 시야가 흐려지는 병입니다. 증상으로는 사물이 뿌옇게 보이고 초점이 잘 안 맞아요. 밝은 빛을 보면 눈부심이 심해져요. 색감이 바래 보이고 밤에는 더 잘 안 보입니다. 특히 백내장은 천천히 진행되기 때문에 처음엔 좀 피곤해서 그런가 하고 넘기기 쉬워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시야가 탁해지고 생활에 불편함이 느껴지기 시작하면 그땐 이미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다행히도 백내장은 수술로 비교적 쉽게 치료가 가능합니다. 수정체를 인공렌즈로 바꾸는 수술인데 요즘은 입원도 거의 필요 없고 회복도 빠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적기를 놓치지 않는 거예요. 불편함이 생겼을 때 바로 검사를 받는 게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는 녹내장입니다. 이 질환은 참 무서운 게 초기에는 아무 증상이 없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조용한 시력 도둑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죠. 녹내장은 눈 안의 압력, 그러니까 안압이 높아지면서 시신경이 서서히 망가지는 병이에요. 그런데 시신경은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불가능하거든요. 증상으로는 처음엔 잘 모릅니다. 진행되면 시야의 양쪽 끝부터 점점 어두워지고 말기엔 터널처럼 가운데만 보이는 시야가 됩니다. 문제는 두 눈이 동시에 악화되지 않기 때문에 한쪽 눈이 나빠져도 다른 눈이 보완해줘서 잘 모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예방할까요? 정기적인 안압 검사와 시야 검사가 중요합니다. 특히 가족 중에 녹내장을 앓은 분이 계시거나 고혈압, 당뇨, 고도근시가 있다면 더 주의하셔야 합니다. 약물로 진행을 늦출 수는 있지만 이미 손상된 시신경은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조기 발견이 전부입니다. 세 번째는 황반변성입니다. 최근 들어 시니어 분들 사이에서 가장 급증하고 있는 질환입니다. 황반이란 눈 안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인 망막. 그 중심에 위치한 황반이라는 부위가 손상되면서 생기는 병입니다. 여기가 손상되면 사물이 휘어 보이거나 가운데가 뿌옇게 가려 보이는 증상이 생기죠. 증상으로는 글자를 보면 중간 글자만 뭉개지거나 사라져 보입니다. 사람 얼굴도 가운데 부분이 흐릿해지고 직선이 휘어 보이기도 합니다. 처음엔 사소한 착각처럼 느껴지지만 점차 책 읽기, 운전, 티비 보기 같은 기본적인 활동이 어려워져요. 원인으로는 나이 외에도 흡연, 고혈압, 자외선 노출, 루테인 부족, 이런 요소들이 위험을 높입니다. 예방법으로는 루테인, 제아잔틴이 풍부한 음식 섭취, 선글라스로 자외선 차단, 금연. 이 세 가지는 꼭 실천해 보셔야 해요. 마지막 네 번째는 당뇨망막병증입니다. 당뇨병을 오래 앓은 분들 중 눈이 잘 안 보이기 시작했다면 꼭 확인해 봐야 하는 병이에요. 혈당이 높으면 혈관이 약해지는데요. 망막의 미세 혈관들이 점점 손상되면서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고 결국 망막이 기능을 잃게 되는 겁니다. 증상으로는 시야에 떠다니는 점이나 실 같은 것이 생깁니다. 시야가 흐릿하거나 빛이 번져 보이기도 하고 심하면 출혈로 인해 실명까지 올 수 있습니다. 관리하는 방법으로는 무엇보다 혈당 조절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당뇨 진단을 받으셨다면 안과 정기검진은 필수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네 가지 질환, 다시 한번 짧게 정리해 드릴게요. 백내장은 시야가 뿌옇게 흐려지는 질환이고, 녹내장은 주변 시야가 조용히 좁아지는 무서운 병이죠. 황반변성은 중심 시야가 사라지는 병. 그리고 당뇨망막병증은 혈당이 높아서 생기는 실명의 위험까지 있는 질환입니다. 이 네 가지 모두 초기에 잘 발견하면 예방도 가능하고 진행을 늦추거나 치료도 할 수 있다는 공통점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이미 눈 건강을 지키는 첫 걸음을 내디디신 겁니다. 이제 다음은 그런 질환들을 막기 위해 무엇을 먹고 어떻게 생활하면 좋을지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눈이 좋아하는 음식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루테인과 제아잔틴, 이 두 가지 성분은 황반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요. 어디에 들어있냐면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 계란 노른자, 옥수수, 이런 식재료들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매일 한 끼라도 채소 반찬을 꼭 포함해 보세요. 생으로 먹기 힘들다면 살짝 데쳐서 나물로 드셔도 좋고 기름에 살짝 볶아 먹으면 흡수율도 더 좋아집니다. 비타민 A는 야맹증 예방에도 좋고 눈의 점막을 건강하게 유지해줍니다. 가장 대표적인 식품은 당근입니다. 당근, 고구마, 단호박, 계란, 유제품 등에도 풍부합니다. 어릴 때 당근 먹으면 눈 좋아진다더라는 말, 그냥 옛말이 아니라 과학적인 이야기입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눈의 건조함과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고등어, 연어, 정어리, 들기름, 호두, 아마씨, 이런 식품들이 대표적이죠. 특히 건조한 계절이나 안구 건조증이 심하신 분들께는 더욱 필요해요. 눈은 자외선과 블루라이트에 계속 노출되기 때문에 산화 스트레스에 많이 시달립니다. 그래서 블루베리, 아사이베리 같은 베리류도 도움이 되고요. 아보카도, 해바라기씨에 풍부한 비타민 E도 눈 보호에 좋습니다. 눈에 좋은 음식은 다이어트 식단처럼 힘들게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매일 식탁에 채소 한 접시, 생선 반찬 한 번, 계란 하나 정도만 추가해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눈 건강을 방해하는 음식들도 있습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망막 혈관이 손상되기 쉽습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케이크, 설탕 든 커피, 단과일 많이 드시면 눈에까지 영향이 갈 수 있습니다.
기름진 음식, 튀김과 같은 음식에 산화된 지방이 눈 안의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튀김, 패스트푸드는 가능한 줄이는 게 좋습니다. 카페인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안압이 높아질 수 있는데요. 녹내장 위험이 있는 분들께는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루 한두 잔의 커피 정도는 괜찮지만 진한 커피를 여러 잔 마시는 습관은 고쳐보는 게 좋습니다. 눈이 피곤할 때 자꾸 눈을 비비거나 꾹 누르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그렇게 무심코 하는 행동이 오히려 눈에 부담을 줄 수도 있습니다. 눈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스트레칭과 마사지 방법을 짧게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누워 계셔도 되고 의자에 앉아 계셔도 괜찮습니다. 부담 없이 저랑 같이 따라해 보세요. 먼저 두 손바닥을 마주 비벼서 따뜻하게 만들어주세요. 쓱쓱쓱 부드럽게 열 번 정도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손바닥이 따뜻해졌다면 그 손을 눈 위에 살포시 얹어보세요. 눈은 감고 손은 가볍게 얹기만 하세요. 힘주지 마시고 부드럽게 해주세요. 그 상태로 숨을 깊게 한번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어 봅니다. 이렇게 이삼십 초 정도만 해줘도 눈 근육이 이완되고 긴장이 풀립니다. 이제 눈을 감고 눈동자를 천천히 움직여 볼 거예요. 먼저 위쪽으로, 그 다음 아래쪽으로, 이제 왼쪽, 그리고 오른쪽. 혹시 눈이 뻑뻑하거나 움직일 때 약간 당기는 느낌이 드시나요? 괜찮습니다. 그건 눈 근육이 조금 굳어 있다는 신호예요. 하루 한 번씩 이렇게 움직여주면 눈의 피로도 훨씬 줄어들 수 있어요. 이번엔 눈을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듯 돌려볼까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반대 방향도 한 번 더 해주세요. 이제 손끝을 이용해서 눈썹 바로 아래 뼈 있는 부분을 부드럽게 눌러줄게요. 양 눈썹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천천히 손가락을 옮기며 일 초 정도씩 꾹 눌러주면 좋습니다. 이건 눈 주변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방법이에요. 특히 오래 책을 보거나 티비를 본 날 해주면 훨씬 개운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귀 바로 앞쪽 관자놀이를 손가락 두 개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 돌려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 말랑한 느낌으로 원만 그려주시면 됩니다. 왼쪽, 오른쪽 각각 십 초씩. 눈 주변의 긴장이 쫙 풀리는 느낌 드시죠? 이 스트레칭과 마사지는 하루 한 번 아침에 눈을 뜨기 전이나 잠자기 전에 해주시면 특히 좋습니다.
따로 도구도 필요 없고 시간도 삼에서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작은 습관이지만 이걸 꾸준히 하시면 눈의 피로도 줄고 시야도 한결 편안해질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눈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무엇을 먹고 어떻게 생활해야 하는지 이야기 나눠봤죠? 하지만 아무리 생활 습관을 잘 지켜도 눈 안에서 조용히 진행되는 질환들은 정기검진 없이는 발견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정기적으로 어떤 검사를 받아야 하는지, 그리고 언제, 어디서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쉽게 풀어서 설명드릴게요. 왜 정기검진이 중요할까요? 눈은 불편함이 생기고 나서 병원을 찾으면 이미 병이 꽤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녹내장이나 황반변성 같은 병은 처음엔 아무 증상이 없다가 어느 날 갑자기 왜 이쪽이 안 보이지? 하고 느끼게 되죠. 그때는 이미 시신경이나 망막이 손상된 상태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 없을 때 검사하는 것이 가장 좋은 시기예요. 그럼 얼마나 자주 받아야 할까요? 만 육십 세 이상 시니어라면 일 년에 한 번은 안과 검진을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 아래에 해당되시는 분은 꼭 정기검진이 필요해요. 당뇨병, 고혈압이 있는 분, 가족 중에 녹내장이나 황반변성 병력이 있는 분, 오랜 기간 스테로이드 약을 복용 중인 분, 고도근시를 가진 분, 건강검진과 함께 받으면 비용도 절약되고 놓치는 병 없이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검사를 받아야 할까요? 안과에서 꼭 받아야 할 기본적인 검사는 아래 네 가지입니다. 시력 검사. 우리가 흔히 하는 검사죠. 하지만 단순히 숫자만 보는 게 아니라 근거리, 원거리, 난시 유무까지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안경 처방에도 중요합니다. 안압 검사. 녹내장을 조기 발견할 수 있는 검사입니다. 눈에 바람을 살짝 불어넣거나 약한 압력으로 눈 표면을 눌러서 눈 속 압력을 측정합니다. 조금 당황스러울 수 있지만 몇 초면 끝나는 아주 간단한 검사입니다. 안저 검사. 망막 사진 찍기. 눈 안을 카메라로 찍는 검사입니다. 황반변성, 당뇨 망막병증, 망막출혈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눈에 형광약을 넣고 찍기도 하고 요즘은 무약물 안저 촬영 장비도 많이 도입돼 있습니다. 눈 건강을 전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핵심 검사입니다.
오씨티 검사, 망막단층 촬영. 좀 더 정밀한 검사가 필요할 때는 오씨티라는 장비로 망막을 단면처럼 촬영합니다. 황반이 얼마나 얇아졌는지, 시신경이 손상되었는지 등을 아주 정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보험 적용도 되는 경우가 많고 빠르게 결과를 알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검사 받는 곳은 어디일까요? 이런 검사는 동네 안과, 종합병원 또는 국민건강보험공단 검진지정기관에서 받으실 수 있어요. 특히 육십육 세 이상이신 분은 이 년에 한 번 국가에서 제공하는 무료 안과 검진도 있으니까 꼭 챙겨서 이용해 보세요. 가까운 보건소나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검진기관과 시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눈은 정말 조용히 아픕니다. 그리고 한번 손상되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나는 특별히 불편한 건 없으니까 괜찮아. 이 말이 가장 위험한 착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혹시 하나라도 아, 이건 나한테 꼭 필요한 정보다 싶으셨다면 그것만으로도 이 영상은 충분히 가치가 있었던 거라 생각합니다. 눈 건강은 한번 나빠지면 되돌리기 어렵지만 지금부터라도 관리하면 팔십 세, 구십 세까지도 밝고 선명하게 세상을 바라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오신 것처럼 앞으로도 잘 보시면서 행복하게 살아가실 수 있도록 저희 브라보 시니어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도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건강과 생활에 더 도움이 되는 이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늘 건강하세요.